오, 오, 오.
오. 네.
자, 감상평 한 말씀 다시 한번 볼까요?
네.
저는 여기서 갑자기 몸을 비틀더니
아, 여기서 돌려차기네요. 네.
야, 야, 진짜 이거 와, 네, 네.
오, 아. 지금 이 돌려차기 이후에 시구.
지금 정근우 선수 표정이 얼었어요. <laughs> 네. 아, 또 하나 또 시구 역사의 한 페이지를 또 장식을 하는 그런 장면이 하나 나오는군요.
네. 지금 뒤돌려차기죠?
아, 네네.
네.
야, 좀 멋진 시구를 또 선보인 태미 씨인데, 세계 태권도 대회 금메달리스트 출신이기도 한 바로 태미 씨입니다.
우승을 만든 김세영의 별명은 태권소녀입니다.
얼굴만 보고 쫓아갔다가.
별명처럼 김세영 선수의 골프는 태권도의 영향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박지은 기자의 보도입니다.
태권도장을 운영했던 아버지 영향으로 공인 3단의 태권도 실력을 자랑하는 김세영.
여기서 김세영 선수가 버디 파4 연장해서
김세영은 LPGA 성공 요인의 하나인 장타력이 태권도에서 비롯됐다고 말합니다. 어린 시절부터 태권도를 하면서 다져온 하체 근력과 유연성 덕분에 162cm의 크지 않은 키에도 불구하고 280야드를 넘나드는 장타가 가능하다는 설명입니다.
그만큼 어제 뒷심이 참 좋았던 김세영. 약간 오른쪽으로 가네요.
기적 같은 우승을 연출한 롯데 챔피언십에서도 김세영의 평균 비거리는 282야드였습니다.
5번 나갔는데 모두 졌다.
태권도의 화끈한 발차기 실력처럼 경기 운영도
참 많이 나가는군요. 네.
계속해서 구민기자단
저돌적입니다.
공격적인.
소식입니다. 요즘 인생은 60부터라는 말이 무색할 만큼 어르신들의 활동이 왕성한데요. 가양 8단지 누리마음 연구소에는 젊은이들 못지않은 패기로 운동을 하는 어르신들이 있다고 합니다. 강서구민영상기자단 최연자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지난 7일 가양 8단지 누리마음 연구소에는 특별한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매주 월요일과 금요일 오후면 어르신들이 하나 둘 태권도 도복을 입고 등장합니다. 어르신들에게 활력을 찾을 수 있도록 경락을 풀어주고 기체조 및 기공 태권도를 동시에 배울 수 있는 청춘 태권도 교실을 열었습니다.
네, 태권도는 관절을 단련시켜주고요. 건강도 지켜주고 치매 예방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어르신들의 자신감 향상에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태권도 교실을 열게 되었습니다.
어르신들은 우선 준비 운동으로 몸의 긴장을 풀고 우렁찬 기합을 넣으며 수업에 열중입니다. 태권도 동작 하나라도 놓칠세라 선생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입니다.
태권도를 심신단련과 인성교육으로 활용하는 고등학교가 있습니다. 학생들의 건강은 물론 생활 태도도 변화시키고 있다고 하는데요. JBC 전북방송의 김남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우렁찬 기합 소리와 함께 태권도복을 입은 여학생들이 태극 일장을 선보입니다. 옹기종기 태권도를 응용해 건강체조를 배우고 있는 곳은 정읍 학산고입니다.
저희 학교 태권도 채택하게 된 동기는 저희 학생들의 기본 체력 또는 예의 정신 이러한 것을 접목하여 학생들에게 예의 정신을 기리면서 참다운 교육 활동에 이바지하기 위해서 우선 채택하게 됐습니다.
다이어트에 좋은 운동 가운데 하나가 바로 우리 태권도라고 합니다. 태권도 다이어트의 비법 알아봤습니다.
화려한 기술에 운동하는 즐거움까지 태권도로 찾은 S라인. 그 비법을 알아봅니다. 늦은 저녁 태권도 연습이 한창인데 발차기가 인상적인 이분 혹시?
네, 안녕하세요. 영화배우 태미입니다.
태권 소녀로 유명한 배우 태미. 화려한 태권도 기술로 다양한 분야에서 존재감을 빛내고 있는데 태권도 경력 10년의 공인 4단, 세계대회에서 1위도 한 능력자인데요. 당장 올림픽에 나가도 될 번뜩이는 눈빛. 그녀가 매일 저녁 태권도 훈련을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여배우들의 고민, 몸매 관리 때문. 태권도 덕분에 몸무게 45kg을 유지하고 있다는데요.
처음에는 이제 몸매 관리 이런 거를 딱히 신경 쓰진 않았는데, 그러니까 좀 태권도를 하고 싶었어요. 즐겨서 하다 보니까 활동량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아무리 <laughs> 먹어도 살이 빠지는 것 같더라고요.
태권도는 다른 운동에 비해 에너지 소비량이 많은 편. 태권도의 대표적인 동작인 품새를 10회 반복했을 때 총 450kcal가 소모된다고 합니다.
태권도가 천천히 하는 동작이 있는가 하면은 빠르게 하는 동작이 있고 또한 상체를 사용하는 동작이 있는가 하면은 또 하체를 사용하는 동작도 있습니다. 이러한 동작을 통해서 국소적인, 전신적인 유연성이라든지 근력이라든지 근지구력을 양성할 수 있는 좋은 운동이라 하겠습니다.
충북 진천의 한 도장. 여기 파란띠 빨간띠로 무장한 분들은 바로 대한민국 열혈 아줌마.
몸이 좀 가볍게 하기 위해서. 오늘 땀을 제대로 쫙 빼려고 왔어요.
여기가 군대 유격 훈련장인지 태권도 도장인지 분간이 안 갈 정도.
많이 힘드신가 봐요. 아, 너무 힘들어요. 숨이 차요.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직장일에 집안일까지 눈코 뜰 새 없이 바쁘지만 태권도장만큼은 열심히 찾는 이유가 있다는데요.
네, 운동하고 한 5.8kg 정도, 7, 8kg.
한 4kg 정도 감량됐고요. 가뿐해진 것 같아요.
그 이유는 바로 다이어트. 최고 8kg 감량 성공. 옷 사이즈도 88에서 55로 줄었습니다. 태권도는 등이나 배에 근육을 단련시키는 동작이 많아 복부 비만에 큰 효과가 있다는데요.
몸에 지방이 너무 많아서 조금 나이가 더 들면 병이 생길까 봐 걱정했었어요. 그래서 운동을 했는데 몸도 튼튼해지고 네, 다이어트도 되고 정말 좋았어요.
태권도 다이어트의 큰 장점은 바로 no stress. 태권도로 몸과 정신을 무장하고 규칙적인 식사를 하는 건강한 다이어트이기 때문입니다.
땀이 줄줄 흐르니까 살이 같이 녹아내리는 것 같아요.
굶거나 아니면 소량만 먹어서 빠지는 다이어트랑은 다른 것 같아요. 몸 자체도 다르고 탄력도 생기고요. 네, 옷 입었을 때 느낌도 많이
전통무술 태권도, 이 체력 단련과 정신 단련에도 효과가 있어서 전 세계적으로 인기가 있는데요. 태권도 수련이 성장 발달뿐만 아니라 비만 예방 해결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대한태권도협회가 한 의학연구소와 공동으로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태권도를 수련하면 뼈와 근육에 자극을 줘 성장 발달에 큰 도움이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성장 호르몬 분비를 촉진해 두뇌 발달에도 도움을 주고 척추나 자세 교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밝히며 태권도가 성장 발달을 가로막는다는 일부의 주장을 반박했습니다. 한편 태권도는 다른 운동에 비해 에너지 소비량이 많아 비만 예방에 적합하고 근력과 근지구력을 발달시켜 근골격계 질환을 예방할 수 있는 운동이기도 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이 운동을 한 인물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아니지.
네네. 네. 자. 오, 이종석 씨.
선수가 아니잖아요.
186cm입니다. 누가 있죠 또? 아, 잠시만. 장성규 씨가 이 운동을 하셨어요. 187cm.
제가 이 운동을 2년 동안 했는데요.
단지 2년?
2년 만에 26cm가 컸어요.
26이요?
네네.
몇 살 때요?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초등학교 1학년부터?
2년 동안.
우와.
네.
우리 시장 운동법 과연 무엇일까요? 에브리바디 1위입니다. 이야, 이거예요.
오, 잠깐만요. 오, 진짜 저렇게.
아, 저거 CG 아니야?
아, 잠깐만요. 합성 아니에요?
대박.
와, 맞아요. 저 들었던 것 같습니다, 저 얘기.
근데 태권도 한다고 키가 커요?
그럼요. 이게
성장판 자극의 최고죠.
아, 가볍게 발차기도 하고 막 이러니까.
와, 되게 진짜 아빠가 저렇게 태권도장 데려다니니까 참 보기 좋네요.
4년 후.
많이 컸어요. 많이 컸네요. 아, 아이들이 많이 하나 봐요, 정말. 정답은 바로 태권도! 네, 태권도입니다. 예, 제가 태권도 좀 했었거든요. 예.
어쩐지 저희 아들도 정말 폭풍 성장했어요. 태권도 한 다음부터 키가 쑥 커갖고 옷이 하나도 안 맞아서 1년 새 옷을 다 갈아줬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근데 실제 서울대 의대팀이 성장기 아이들을 대상으로 실험한 논문에 의하면요. 태권도를 꾸준히 한 아이는 그렇지 않은 아이들보다 골밀도가 훨씬 높아진 것은 물론 신장 역시 더 크게 자랐다고 합니다. 태권도가 성장기 어린이의 골격 발육에 효과가 있다는 것이 입증이 된 셈입니다.
아니, 발레리노 형님, 그 여쭤보고 싶은 게, 예, 예. 그 이 태권도가 이제 손발 많이 쭉쭉 뻗고 이러잖아요.
네네.
그래서 좀 키가 크는 그 이유도 있나요?
맞습니다. 모든 운동은 이 성장판을 자극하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는 하지만은 왜 태권도가 특별히 더 효과가 있을까요? 저희가 보기에 뼈는 쑥쑥 잘 자란단 말이죠.
네.
성장기에. 그런데 이 힘줄과 근육은 속도가 좀 늦습니다. 그래서 근육 힘줄이 뼈 성장을 못 가게 잡아당기는 형님 같이 갑시다. 뭐 이런 식의 이야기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태권도는 어떻게 되죠? 계속 앞으로 뻗죠.
그렇죠.
발 차죠.
그렇죠.
그게 이 성장판에 대한 근육과 힘줄의 이 견인 효과를 상쇄시켜주는 게 아닌가 그런 식으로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날씬한 몸매보다도 사실 아이들이 더 열망하는 것 바로 큰 키죠.
180이요. 185. 요즘 잘생긴 연예인.
폴짝폴짝 뛰면서 팔다리를 쭉쭉 늘리는 댄스로 성장 호르몬 분비를 유도하고요. 또 큰 키를 위해선 때로는 고통도 감수해야만 하는데요.
아니요, 키 클 수 있으면 아파도 좋아요.
키를 키우려면 집에서도 줄넘기나 짐볼을 이용하면
태권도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데 태권도가 키 크는 데 도움이 된다 그래요. 우리가 잘 알고 있지만 잘 모르고 있었던 태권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기 학부모와 아이들의 희망을 이룰 수 있는 운동이 있다. 바로 국민 스포츠 태권도. 키가 작아서 고민인 청소년이라면 채널 고정. 여러분의 키를 쑥쑥 키울 수 있는 방법을 지금 공개합니다. 파하기가 무섭게 강민이가 향한 곳은 바로 태권도장. 참새가 방앗간을 들르듯 하루도 빠짐없이 강민이는 이곳을 찾는다는데 이유는 바로 키의 비밀이 여기에 숨어있기 때문. 제작진 관찰에 들어가 보는데 민첩하고 화려한 태권 동작에 눈을 뗄 수가 없을 정도. 이번엔 음악에 맞춰 춤을 추듯이 동작을 따라하는 아이들.
8cm. 10cm 조금 안 되게 컸나? 15cm 정도 컸어요.
현재 또래 친구들보다 한 뼘이나 키가 큰 강민이가 사실 작년까지만 해도 작은 키에 속했다는데.
친구보다 작았으니까 같이 어울렸던 친구하고는 작고 또 엄마 아빠가 좀 작다 보니까
아들이 또래 아이들보다 작은 것이 부모를 닮아서 그런 게 아닐까 늘 마음에 걸렸다던 엄마. 수소문 끝에 내린 선택이 바로 태권도였다. 이후 강민이는 1년 새 10cm가 크는 경험을 하게 됐다고.
키가 큰 거 보면은 태권도 영향이 있지 않았을까 싶어요. 뭐 영양제나 이런 거 다른 거 먹는 거 전혀 없으니까 밥 먹는 거하고 태권도 하는 거밖에 없어요.
태권도는 양측 운동일 뿐만 아니라 빠르게 움직이는 동작, 즉 민첩성을 높이는 동작이 많기 때문에 성장판에 자극을 주는데 아주 적절한 운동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체를 끊임없이 운동을 시키기 때문에 제대로만 한다면 성장체조가 어린이 성장에는 아주 큰 도움을 줄 수 있겠습니다.
충분한 영양과 생활습관 그리고 태권도의 삼박자가 잘 들어맞아 키가 훌쩍 자란 강민이. 앞으로 얼마나 더 크고 싶니?
186cm까지는 크고 싶어요.
강민아, 너의 바람대로 꼭 이루어지길 바랄게. 당신의 아이가 키가 작아 고민이라고요? 그렇다면 더 늦기 전에 아이 손을 잡고 태권도장의 문을 두드려 보세요.